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근대성 하면 딱 서구를 떠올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근대성이라는 개념의 뿌리가 어쩌면 동아시아 사상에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역사 연구나 철학 분석 같은 것들인데요. 이게 오랫동안 우리가 서구 중심으로만 생각해왔던 근대성의 기원에 대해서 좀 새로운 시각을 보여주고 있어요.
새로운 시각이요?
네, 그러니까 동양화가 그냥 서구를 따라간 게 아니라 어쩌면 근대 정신을 만드는데 영향을 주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와, 이건 뭐랄까 기존의 통념을 좀 뒤흔드는 이야기 같은데요. 좋습니다. 그럼 이 고정관념을 깨는 탐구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동아시아를 약간 정체된 문명 이렇게 보는 시각도 분명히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근데 요즘 동아시아 국가들, 특히 한중일 3국의 경제성장 같은 걸 보면 아, 과연 그 시각이 맞았나 하는 의문이 들어요. 심지어는 서구 근대성이 거꾸로 동양의 영향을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연구까지 나오고 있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유명한 막스 베버 같은 경우엔 동양 사회의 합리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봤잖아요.
네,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
그렇죠. 근데 이제 토마스 메츠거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분은 한자를 이해했던 분이에요. 베버와는 좀 달랐죠.
아, 한자를요? 그게 중요했겠네요.
네, 이분 주장은 동양에도 서구의 그 프로테스탄트 윤리만큼이나 강력한 어떤 내적 동기, 그러니까 우환의식이라는 게 있었다는 겁니다.
우한의식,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어떤 위기 상황을 인식하고 또 스스로를 계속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려는 그런 마음가짐, 내적 긴장감 같은 거죠. 이게 서구와는 다른 방식이지만 동양 나름의 자생적 근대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토대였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동양에도 스스로 변화하고 발전하려는 그런 내적인 힘이 존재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 동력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야기가 이제 17, 18세기 유럽으로 넘어가면 더 흥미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뭐 마테오 리치 같은 선교사들을 통해서 중국 사상이 유럽에 막 전해졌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유럽 지식인들 사이에서 이른바 중국 열풍, 시누아지리라고 하죠. 그런 게 불었다는데
네, 시누아지리.
심지어 볼테르나 애덤 스미스, 루소 같은 우리가 잘 아는 계몽주의 사상가들이 여기서 영감을 얻었다. 이건 정말 기존의 생각과는 좀 다른데요.
네, 그 영향이 생각보다 구체적이에요. 예를 들면 당시 유럽은 종교전쟁 때문에 아주 혼란스러웠거든요.
네, 그랬죠.
근데 바다 건너 중국을 보니까 거기는 어떤 특정 종교가 사회를 지배하지 않는데도 도덕적인 질서가 잘 유지되고 있더란 말이죠.
아, 그게 신선했겠네요.
그렇죠. 이게 당시 종교랑 도덕을 좀 분리해서 생각하려던 계몽주의 사상가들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을 겁니다.
힘을 실어준 거죠.
그렇군요.
더 나아가서 뭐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라든지 루소의 천부인권 같은 핵심적인 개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혹시 유교의 서라는 개념, 그러니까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 공감의 원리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게 아니냐, 이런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거죠.
서요, 공감.
네, 실제로 데이비드 휴미나 애덤 스미스는 이 서를 sympathy, 즉 공감으로 번역하면서 서양 도덕 철학의 어떤 새로운 기초를 만들려고 시도하기도 했고요.
와, 듣고 보니까 서구 근대 사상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생각보다 동양 사상과 깊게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막스 베버의 이론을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베버는 왜 동양 사회의 합리성을 좀 낮게 평가했을까요?
자료들에서는 그 베버의 평가가 좀 특정 시대의 영향을 받았다고 지적해요. 특히 칸트 철학 이후에 정립된 합리성 개념에 좀 기반하고 있다는 거죠.
아, 칸트 이후의 합리성이요?
네. 그러니까 칸트 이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오히려 동양, 특히 중국의 어떤 통치 방식이나 사상이 합리성의 모델처럼 여겨지기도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랬군요. 오히려 모델로.
네. 네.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메츠거의 우환의식이라든지 아니면 유교에서 말하는 예치, 그러니까 법보다는 예절과 도덕으로 다스리는 방식 같은 것들이요. 이게 서구 시민사회 이론과는 분명 다르지만 그 자체로 공동체의 질서를 잡고 또 개인의 성찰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근대적인 요소를 이미 담고 있었다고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동양에도 나름의 근대적인 요소들이 충분히 있었다면, 근데 왜 우리가 흔히 아는 산업화 같은 근대화는 서구에서 먼저 확 일어났을까요? 이 부분이 항상 좀 궁금했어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바로 여기서 근대성과 근대화를 좀 구분해서 봐야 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근대성하고 근대화요.
네, 어떻게 다른 거죠? 네, 그러니까 동양은 아까 말한 공감이나 어떤 성찰 같은 걸 중요하게 여기면서 정신적인 측면에서의 근대성은 오히려 서구보다 앞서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정신적인 측면에서는요?
네. 하지만 이것이 기술 발전이나 산업혁명 같은 물질적인 근대화 과정으로 이어지는 데 있어서는 서구에게 주도권을 내주게 되었다. 뭐 이런 분석인 거죠.
그렇군요. 정신적 근대성과 물질적 근대화의 차이.
네. 어떻게 보면 동양의 이런 종류의 성찰적 근대성이라고 할 만한 것이 어쩌면 물질주의나 효율성만 너무 강조하는 경향에 있는 서구 근대화의 어떤 한계를 보완해 줄 수 있는 대안적인 가치를 가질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야, 정말 흥미로운 관점의 전환이네요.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결국 근대성이라는 게 꼭 서구만의 단일한 모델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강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동양의 지혜가 서구 근대성을 만드는 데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도 뭔가 새로운 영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네요.
네, 그렇죠. 이 논의는 결국 우리가 발전이나 진보라는 걸 어떤 기준으로 봐야 할 것인가 하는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 같아요.
근본적인 질문이요?
네, 서구 중심적인 시각에서 좀 벗어나서 여러 문명들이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았는지 그런 더 넓은 틀에서 역사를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더 풍부한 의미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당신에게 오늘 이야기들이 어떤 새로운 질문을 던져주었나요? 어쩌면 그 질문이야말로 당신 스스로 더 깊이 탐구해볼 만한 아주 좋은 시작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